반갑습니다. 펩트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사실 오늘 오전장만 하더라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가 이 상승폭을 모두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죠. 근데 약보합 상황에서 마무리가 된 거는 정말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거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매번 똑같은 말씀을 드리지만 블록딜이 남아있다. 블록딜이 남아있다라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하게 블록딜 이후에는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이 부분에서 자세하게 언제 블록딜이 될 것이고 언제 공시가 나올 것이고 이러한 부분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댓글로 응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펩트론 새로운 소식이 전달이 됐어요. 어떤 소식이냐면 펩트론에 대해서가 아니라 사실 노보노디스크 세마글루타이드 비만 치료제죠. 심부전 위험 감소 효과도 발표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심부전 발병 위험률을 위약군 대비 31%가량 떨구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지금 비만 치료제가요, 오히려 만병통치약으로 우뚝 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는요, 10월 달에 이제 한국에 상륙을 하게 되죠. 근데 노보노디스크도 마찬가지로 다들 아시는 것처럼 1개월에 대한 지속형 이 주사를 실패를 했어요. 임상에 대해서. 그러면은 스마트 대포에 대해서 당연하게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하게 노보노디스크도 위고비도 이 스마트 대포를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 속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우선적으로는 지금 비만 치료제는요, 일주일마다 한 번씩 맞으러 가야 됩니다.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병원 인프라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그게 어렵진 않거든요. 하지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일주일마다 가는 거는 시간적인 투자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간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 외로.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1개월에 대한 지속적인 부분에 대해서 당연하게 메리트를 느낄 것이고, 그리고 한국이 당연하게 위고비가 상륙을 하는 만큼 여기에 따라서 시장 파일을, 시장을 조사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펩트론을 봐야 되는데 지금 당장 펩트론을 보기에는 무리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뭐 때문에 1200억에 대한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래, 이제 유증 때문에 하락한 거는 알겠어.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블록딜이라는 겁니다. 블록딜.
시간외로 이 많은 물량을 한꺼번에 매도를 한다는 뜻이죠. 양도를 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블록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바라봐야 돼? 블록딜 하고 나서 그 다음 가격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7만원, 8만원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블록딜이 진행이 되면은 추가 매수를 우리가 고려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블록딜이 언제 나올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제는 24일, 그러니까 저번 달 24일 날 법이 개정이 되었어요. 블록딜을 하려면은 한 달 전부터 공시를 해야 된다라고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유상증자를 받기 전에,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기 전에 일정적인 뭐 신주인수권에 대해서 진행이 되기 전에 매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오늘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있죠. 6시까지니까 9월 2일부터 언제까지? 이제 9월 10일 사이, 11일 이때 사이에 공시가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블록딜은 10월 2일부터 10월 11일까지 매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 기간, 오늘을 포함해서 11일까지 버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놓고 우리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펩트론, 그러면 블록딜 하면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니죠. 오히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얻어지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유상증자는 45,200원이니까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하지만 42,500원인가? 네, 그럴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45,450원, 45,450원 이다 보니까 당연하게 이 가격을 지켜주지 않겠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자, 블록딜은요, 보통 할 때 10%에서 20% 할인율을 매겨버립니다. 그러면 지금 5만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당연히 10% 블록딜을 하면 45,000원, 그리고 또는 20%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얼마죠? 4만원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가격까지는 우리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예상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유증에 대해서는 사실상 유증의 50%만 참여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45,450원이 안 깨지면은 좋겠지만 블록딜로 인해서 한번 반짝 깨지고 올라갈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45,000원, 그리고 40,000원에서는 현재 가격 대비해서 10%에서 20%니까 여기 가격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 매수도 물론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펩트론이요, 이번 유증을 통해서 당연하게도 뭘 세우죠? 공장을 세웁니다. 근데 공장 착공이 내년 3월이에요. 3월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짓는다는 말이죠. 그러면은 암묵적으로 지금 텀식 계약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본 계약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야겠지만, 당연하게 공장을 먼저 짓는다라는 것은 거기에 따른 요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일라이릴리 또는 노보노디스크를 통해서 당연하게 스마트 데포를 적용한 이 1개월짜리 비만 치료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물론 블록딜까지 나오게 되면 투자 심리가 완전 망가질 겁니다. 망가질 거예요. 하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런 말이 있다시피 당연하게 지금 조정세를 우리가 눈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확한 분석을 해서 어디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서 빠져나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현재 가격 5만원에서 45,000원에서 4만원 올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다. 블록딜이 나오더라도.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을 봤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딱 여기입니다. 3만원 그리고 2만원, 21,000원이죠. 22,000원, 22,000원 잡겠습니다. 타이트하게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22,000원 그리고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 29,000원. 7,000원 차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36,000원이 되겠고요. 36,000원 그리고 36,000원, 7,000원 그리고 44,000원, 44,000원 여기가 되겠죠. 44,000원, 44,000원 그리고 7,000원 차이니까 51,000원, 51,000원, 58,000원, 58,000원 그리고 7,000원 차이니까 65,000원 이렇게 구간을 나눠볼 수 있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제가 이거 가격대별로 그었어요. 가격대별로 동일하게 7,000원 차이, 7,000원 차이, 7,000원 차이, 7,000원 차이, 7,000원 차이, 전부 다 7,000원 차이로 그었는데 어떻게 되는 현상이 발휘가 되냐? 자, 보시는 것처럼 갭도 여기서 지지선을 받았었고, 그리고 여기 뚫리자마자 바로 하락 추세로 44,000원까지 부근까지 가는 모습. 한마디로 지금 구간적으로 나눠보면요, 현재 이러한 가격에 대해서 지지선과 저항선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블록딜이 되고 나서 9월 오늘부터 9월 11일까지 공시가 나오면 그때 그 가격을 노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만 우리가 추가 매수 지금 반등한다라고 해서 여기에 낚여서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당연하게 펩트론 저도 눈여겨보고 있고요. 그리고 저도 개인 투자자로서 당연하게 블록딜까지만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힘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댓글로 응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 힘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